고슴도치의 특이한 습성 중 하나인 안팅. 안팅이란 단어의 의미는 새들이 개미를 몸에 문질러서 깃털을 정돈하는 행위를 뜻한다고 해요. 또 셀프 어노인팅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anoint는 종교에서 머리에 성수를 바른다는 의미로 쓰이는 말이에요. 고슴도치가 거품을 내어 가시에 바르는 모습이 이와 유사해서 두 단어를 모두 사용하는 듯해요. 그렇다면 고슴도치는 왜 안팅을 하는 걸까요? 여러 자료를 찾아본 결과 독소를 지닌 동물을 잡아먹은 후 입에 묻은 독을 자기 가시에 발라 공격력을 갖춘다는 설이 가장 유력하다고 해요. 귀여운 줄로만 알았던 고슴도치가 치명적인 독성을 지닌 수수두꺼비와 같은 동물을 잡아먹을 수 있다니 신기하죠? 이 외에도 새롭거나 좋아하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 안팅을 한다는 설이 있으며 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몸에 다른 냄새를 발라 위장을 하는 것이라는 설도 있어요. 안팅은 도치들에 따라 개인차를 보이며 안팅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라고 해요. 두식이는 새로운 음식을 먹으면 항상 안팅을 하는 편인데요. 특히 감마루스를 먹으면 매우 격하게 안팅을 하곤 한답니다. 여러분의 도치가 가장 격하게 안팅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